반갑습니다. 10월 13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이제 저녁 상한 종목 경동제약, 그 다음에 상한 스윙은 없었고요. 이제 세력 돌림 두 종목 내부 카피 올려드리고, 이제 두 종목은 제가 따로 보고 있는 종목이 있어서 간종하고 있고요. 어떻게 매매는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동제약은 이제 어제 상한 예상 종목에 들어와 가지고 이 수익 구간을 이제 한 8% 정도 줬었고요. 저는 따라가면서 좀 먹고 이제 빠졌고, 아침에 이제 스타트 했을 때 힘을 보면서 이제 쭉 이제 먹어 들어갔는데 또 이제 대슈팅이 났죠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또 한 차례, 두 차례 뭐 이렇게 이제 계속 기회를 주고 있는데, 사실 처음에 먹었으면은 뒷부분은 욕심입니다. 욕심. 이게 자기가 이제 못 먹었으면은 어떤 눌림자리나 돌림자리에 들어가면 되는데, 그런 욕심을 부리다가는 거기 매매를 하다 보면 이제 기법보다는 중요한 게 잃지 않는 매매 습관을 이제 기르는 게 중요하다고 자꾸 이야기를 드리는데, 그런 건 자기 마인드에서 욕심을 배제할 줄 알아야 그 다음부터 꾸준한 수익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자기 컨트롤을 잘해야 됩니다. 항상. 그래야 이제 꾸준히 돈을 벌 수 있는 거거든요. 그 다음에 일진파워 같은 경우는 이제 넣자마자 수익 나는 구간, 그런데 이제 넣자마자 바로 수익 났죠. 그런데 이제 검색식에서 제 돌파 검색식에 나오는 거에서 매매를 진행했고요. 신원은 어제 하지 않았나요? 어제 한 거고. 오늘은 이제 두 종목 했는데 상한 종목하고 당일 돌파 예상되는 종목. 지금은 이제 너무 한 두 종목 정도 다시 이제 돌파 종목이 나오는데, 이런 종목은 이건 상한 예상이죠. 상한 예상 종목은 좀 돌려서 올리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돌파 영역 같은 경우가 이제 이렇게 좀 뜨는데, 이건 오스에이엠에스 이 종목이 또 자리 오면은 돌파를 좀 try를 해봐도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세력 돌림 같은 경우는 타점에 온 종목은 없습니다. 정확하게. 그래서 이제 계속 간종만 하고 있고요. 전체적으로 뭐 종배 관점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접근을 할 수도 있는 거고, 여기는 제가 좀 노렸는데 조금만 좀 더 내려서 했는데 바로 치고 올라가고 못 먹고, 이 센트랄모텍 같은 경우도 조금은 더 내렸으면 했는데 안 주네요. 여기 조금의 차이로 한 0.2%, 0.5% 사이로 제가 못 들어갔는데 쭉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고, 이 종목들은 이제 계속 봐야 되고, 상한 종목은 물론 이제 더 올라갈 기회들이 많은데 좀 이 전체 지켜봐야 되고 돌파도 이제 지켜봐야 되고 그런 식으로 좀 매매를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여기까지 녹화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